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집 앞 편의점 앞이고요. 제가 진짜로 받고 싶지 않았는데 이런 거 받으면 되게 막 너무 좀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유튜브 보고 선물을 꼭 주고 싶다고 하셔갖고 제가 진짜 몇 번이나 거절했는데, 진짜 여러 번이나 거절했는데 장문으로만 이제 꼭 주고 싶다고 또 그러셔가지고 결국에 택배를 받았습니다. 태어나서 처음으로 받는 거기도 하고 되게 의미 있는 거니까 그냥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이거 까보는 거 같이 찍으려고요. 일단은 까볼게요. 일단은 안에 뭐가 좀 묵직한 게 좀 들은 것 같거든요. 일단 까볼게요. 이거 뭐 이땡연님 감사합니다. 진짜로 제가 이거 잘 쓸게요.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소중히 까야 되는데, 소중히 까야 하는데 칼이 없는 관계로 그냥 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저 아직 안 바꿔요. 뭐 들었지? 와, 저 이런 거 너무 감동이에요. 너무 너무 많이 들었는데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 맨 위에 있던 아이폰 젤리 케이스 같은데 아이폰 8 쓰는 거 어떻게 알고 이거까지 다 신경 써서 주셨고요. 이거는 뭐 편지 같은데, 아, 너무 감동인데? 막 유튜브에서 진짜 대단한 사람들, 팬들이 선물 보내고 편지 쓰고 그러던데 <gasps> 살짝 보여드리면 가득 차 있어요, 내용이. 이거는 영상 찍고 있으니까 이따가 읽어보고. 너무 감동인데요, 진짜로. 다음은 비니. 와, 네스티치 비니를 선물 주셨는데, 와유, 2만 3, 아니 돈이 어디 있으다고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저 안 그래도 비니 없거든요. 근데 이거 비니 이거 잘 쓸게요. 아니 너무 감동인데? 그리고 뭐 하나가 더 들었어요. 이게 메인으로 좀 무거운 거인 것 같은데, 일단은 이게 뭐지?
이시미? 이치미? 이게 뭐지? 한번 꺼내볼게요. 이거 반팔 같은데. 와, 반팔이 아니라 긴팔이네? 와, 진짜로 감사합니다. 제가 이런 거 받을 자격이 있는지 솔직히 모르겠거든요. 긴팔이랑 긴팔 티셔츠, 긴팔 이거 롱슬리브 하나랑 이거 쇼비니? 지금 써봐야지. 제 머리가 큰데 이거 비니 맞아야. 진짜 감사합니다. 제가 진짜로 이거는 평생 보관하고 유튜브만 이렇게 해갖고 이런 거 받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 아무튼 진짜로 감사합니다. 제가 뭐라 말씀드려야 되지? 어떤 걸로 제가 보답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제가 이런 것도 받고 주시면 안 돼요. 저 막 또 거만한 줄 알아요. 제 자신이 막 이런 거 선물 받으면은 또 거만한 줄 알고 아주 그냥 막 나대요. 저 이런 거 주면 안 돼요. 진짜로. 진짜 이분은 제가 막 선물 꼭 주고 싶다고 하셔갖고 제가 결국에 받았는데 많이 영상 올리겠습니다. 경기도 의정부시에 사는 이땡연님 진짜 감사합니다. 잘 쓰세요. 그리고 다른 맨날 막 잘 보고 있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되게 감사해요. 응원해 주는 거 제가 마음속으로 되게 감동받거든요. 근데 이런 선물은 제가 진짜로 아직 이런 거 받을 놈이 아니라서 이런 선물은 괜찮습니다. 진짜로 안 주셔도 된다고 했는데 받았습니다. 여러분 진짜로 감사합니다. 제가 또 다른 영상 또 재밌게 찍어갖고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